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밥입니다. 오늘 또 모던 워페어 투. 아이고, 아, 뭐야. 아, 저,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마우스 선 연결이 엉, 아니, 그, 마이크 선 연결이 엉망이네요. 일단은 오늘 다시 해야죠. 어제 골칫거리까지 마무리했죠. 목요일에 골칫거리까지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건 오늘 올라갈 겁니다. 이제 여기서 맥태비시와의 연-, 연락이 끊기죠. 로치가 죽었기 때문에 고스트가, 고스트와 로치가 죽습니다.
Roach, Ghost! Come in, Ghost! You copy? Does anyone copy?
They're dead, so. Shepherd's cleaning house. I'm working my way back to you. Shepard betrayed us.
네, 셰퍼드가 배신을 하고,
Have to trust someone to be betrayed. I never did.
네,
Nikolai, come in. Do you have our location?
Da, inbound Price.
일단은 합시다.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는데, 어, 저기야? 저기군. 비행기를 타고 이제 갔다가 프라이스를 구하고 가고 있는데 이제 얘 죽죠. 어, 뭐야, 어디냐. 내 적의 적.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지금 싸우고 있죠. 지금 나는, 나는 아무런 상관을 하지 않고 있는데 얘네들끼리 싸우고 있죠. 이게 뭐냐 하면은 내 적, 마카로프의 적, 마카로프라는 저의 적이 있죠. 그 마카로프가 마카로프에 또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말고 다른 적. 네, 그 적이랑 싸우는 겁니다. 얘네 지금. 잠깐, 이쪽으로 갈 수 있나? 못 가죠. 아, 싸워야 하는구만. 총 바꿔. 싸워야 하는구만. 싸워야 하는구만. 아! 아, 젠장. 옆에 애가 있었어. 그 무시하고 뚫기는 힘들었다. 일단은 내가 명스나, 아, 씨. 명스나이퍼인데 내가. 아, 진짜 좀 죽어. 그래. 자, 이 정도만 정리를 하지 말고 좀 더 정리를 합시다. 내 적의 적이다. 나오죠. 내 적의 적. 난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지. <laughs> 하하하하. 아! 미친, 헬기. 이제 돌진이다. 아야! 아, 이게, 이게 진짜.
Okay, Captain Price.
나를 바라보는 놈들은 다 죽여버릴 거다.
Situation under control before I get there, okay?
아, 내 적이 적이라니. 우와! 우와! 아, 뒤치당함. <laughs> 네, 이 한 장, 한 복판에 아군이라고는 나밖에 없습니다. 아시죠? 어, 뒤에 있는 놈 다 죽여버려야 돼. 뒤치다 이것들아. 좋았어. 가자. 네, 이런 놈들 다 죽여야 돼. 애들은 자기와 복장이 다른 놈들은 다 죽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너무하지. 내 적이 적이라니. 아, 죽었다. 총을, 총을 잘못 들어가지고 이거 총을 지금 스나를 바꿔야 되는데 스나이퍼 말고 다른 걸 바꿔버렸기 때문에 안전하게 합시다. 이제 좀 안전하게. 무작정 빠르게 돌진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좀 안전하게 합시다. 이게 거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딨냐. 이것도 제가 좀 싫어하는 코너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맥태비시입니다. 현재 맥태비시의 관점으로 파악하고 있는 거예요. 죽었냐? 안 죽었네. 저 장갑차에 들키면 큰일납니다. 가, 가자. 돌진! 반동이 너무 심해요 이거.
Okay, Captain Price. I am on the way.
오케이, 캡틴 프라이스.
Under control before I get there, okay?
이 깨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보통 난이도로도 내 적의 적입니다. 내 적의 적. 이제 이 대 일로 싸운다고 보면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 대 일도 아니죠. 봐봐, 지금 사방에 적이잖아. 사방에. 앞에서 맞고 뒤로 숨으면은 뒤에서 뒤치당하고, 뒤에서 맞고 앞으로 숨으면은 앞에서 당하고. 완벽하다. 그러므로 재장전은 항상 돼 있어야 합니다. 봐봐, 뒤에서 뒤치당하잖아. 내 적의 적. 나는 죽이기가 쉬울지 몰라도 어이, 죽었네. 저 오래 계속 있으면 저 헬기한테 맞아 죽어요. 날 쏘는 놈들은 다 가만두지 않겠다.
This is Price. Be advised, the L Z is hot. I repeat, the L Z is hot.
돌진!
Okay, Captain Price. I am on the way. Try to get the before I get there, okay?
아, 뭐야, 이 개는! 놀래라! 저 개는 뭐야, 저거.
Just get here, sharpish.
좋았어, 이제 게임이 한번 저장이 되겠지? 아, 아, 아파, 아, 아파. 아, 저장 안 됐다, 저장 안 됐다, 아직, 아직 안 됐다, 아직 저장 안 됐다, 아직 저장 안 됐다, 아직 저장 안 됐다. 하... 야, 어디서 저장되냐? 나 이거 오래 안 해봐서 모르겠다. 알겠어, 필요 없어. 돌진이다. 필요 없어, 돌진이다. 아, 아프잖아. 이런 놈들 죽여야 돼, 빨리. 이거 타고 있는 놈들. 어디로 가야 하오? 나 진짜 어디로 가야 해?
Head for the rally point. Go, go, go! Nikolai, this is Price. Be advised, the L Z is hot. I repeat, the L Z is hot.
Okay, Captain Price. I am on the way. Try to get the situation under control.
지금 다 마카로프의 적들입니다. 저의 적인 마카로프의 적. 나의 적인 마카로프의 적. 오, 뭐야 이거. 옷 색깔이 다르죠. 한 놈은 파란 거 입고 있고, 한 놈은 지금 뭐 다른 거 입고 있고. 난 지금 위장복 입고 있는 거임. 일로 가야 하나 설마? 아, 일로구나. 나 이때까지 길 어디? 이때까지 길 어디로 찾았었니? 이때까지 이때까지 이때까지. 오, 됐다. 좋았어. 이건 조준력만 좋으면 다 되는 게임일세. 아야, 어디냐? 어디냐? 아, 또 뭐야? 아, 또 뭐야? 아, 뒤치. 아, 뒤치. 아, 잠만. 어, 저장됨. Nice shot. 아씨, 이게 뭐야. 자, 이렇게 개한테 물렸을 때는 E키 누르면 살아납니다. 이응? 아, 뭐야, 왜 안 가? 아, 또 뒤치당하고 있네. 죽어라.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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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자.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죽자. 어쩔 수 없다. 죽자. 뒤치당했어. 이제 내가 가는 길 뒤에 적이 한 명이 있으면은 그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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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부터 쳐야 되는데? 개 어디냐? 개 찾다가 지금 애들을 죽이지 뭐하겠네. 뭐야, 뒤에서?
Of the rest. I know you can hear me on this channel, Makarov. You and I won't last a week.
지금 좀 늦게 가도 어쩔 수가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And neither will you.
이것들을! 날 죽이려고 대들어.
The enemy of my enemy.
뒤치다, 이것들아! 나한테 뒤치한 보답이다!
That cuts both ways.
나를 뒤치해감이?
Shepherd is using Site Hotel
나 마카로프죠? 마카로프! 지금 셰퍼드가 배신한 것 때문에 마카로프까지 이래 참견을 하고 있어요.
Forward to it. Give my regards to Zakhaev if you get there first. So, don't get pinned down out there. Keep heading west for the runway area.
너도 시간 잡아먹고 싶진 않거든?
Nikolai, where the hell are you?
Sandstorms around Kandahar, Captain Price. I have to fly around them. I'm not getting paid
게임 저장됨, 오케이. 저장됐다. 게임 저장하는 게 되게, 어! 뒤치당함. 와, 확인 사살 봐. 계속 때리는데?
Kandahar, Captain Price. I have to fly around them. I'm not getting paid enough to crash my plane.
네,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내가 길을 아까 잘못 찾아 헤매가지고 순간에. 아, 뭐야 또. 어느, 어느 놈이야 또. 아, 살려줘. 오케이. 엄폐하라 표시 꺼지면
Price, I am approaching the boneyard. I see you do not have situation under control.
아이고.
Very unsafe to land.
야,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일로 와라. 무서워하지 말고 와라.
The bloody plane. We're on
아, 아프잖아. 아, 날 공격하려는 것들. 날 공격하려는 것들. 귀찮게 굴지마. 돌진한다 이제 난. 아, 제발.
We've got to get to Nikolai's plane. Keep moving west.
나도 서두르고 싶거든? 지금 왜 바꿨냐면은 탄창이 없잖아요. 난 돌진이다 이제. 죽었다. 살려줘. 아, 애들이 너무 많은데? 보통 난이도가 이렇게 많나? 이거 훈련병 난이도로 깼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You do not have situation under control. Very unsafe to land. It looks like when I was in Afghanistan with the Soviets.
Nikolai, just shut up and land the bloody plane. We're on our way.
날 공격할 만한 것들은 다 죽여버려. 상황을 봐서 내가 지금 저격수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시간 잡아먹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나의 생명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오케이, 이 정도면 됐겠지?
아이고, 여기 더 많다. 여기 많다, 여기 많다. 여기 아주 천지구만.
Hurry! We've got to get to Nikolai's plane!
아, 뭐야. 왜 넘지를 못하니? 뭐, 이것도 못 넘어? 바보야? 오케이, 내가 저걸 수월하게 잡아놓은 덕분에. 이런 거는 손쉽게, 이런 거는, 아, 진짜 왜 이래 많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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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도 빨리 가고 싶거든. 자, 이제 돌진이다. 탄창 따위 없어도 돼. 되니까 빨리 가자. 어디? 어디야 또? 아! 알피지 같은 것! 알피지! 아, 진짜. 어, 뭐야, 저장됐다. 나 이거, 이거를, 이걸로 바꾸자. 이것도 탄창 없는 건 매한가지네. 올라가는 길목에 나를 방해하지 마라. 왜 그래? 내가 무섭니? 아, 이게 탄창 더 없네. 나 내놔. 아, 열상조준경이야, 젠장. 아, 쓰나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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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쓰나잖아. 아, 똑같은 거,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살려줘. 로치라고 한 거 같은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이걸로 시간을 몇 분이나 끌고 있는 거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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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디야? 아, 여기구나. 여기였어. 아이고, 여기가 아닌데? 탑승하라! 이거면 미션이 성공한다! 아직, 하지만 완벽하게 성공은 아니다. 아, 드디어. 다 성공은 아니죠. 이제 여기서 저쪽이고 비행기까지 탑승해야 됩니다. 여기서도 죽어요. 죽을 수 있습니다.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 너님이 프라이스님군. 운전 좀 똑바로 해봐! 내가 저걸 죽일 수가, 아이구야, 죽일 수가. 나중에 내가 운전해야 되는 경우도 나오기 때문에 얘가 죽어버려서. 룩이라니. 오른쪽을 봐. 아! 알피지 젠장할. 스토리입니다. 참고로 알피지. 네, 이거를 타, 타야 되는데.
Nikolai, drop the bloody ramp! We're coming in!
얘 죽죠. 죽음요. 아니야, 날 방해하지 마라, 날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타야 된다, 타야 된다, 타야 된다고, 타야 된다고. 오케이.